쉽게 말하면 악을 예방하는 거예요. 감기 예방할 때 감기 예방하듯이 예방하는 거예요. 뭘로? 율과 의로. 이게 뭐냐면 몸가짐이거든요. 몸가짐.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한 것과 똑같죠. 내가 지키지 못할 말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아무리 농담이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말을 한다던가, 아니면 또 예전에 사리불 얘기 한번 해드렸잖아요. 부처님이 원래 음주를 하지 마라고 한 이유가 스님들은 이제 제가 신자님들이 보고 어, 스님, 저 스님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이 있어야지 불교도 믿고 하는데 술 마시고 뭐 논두렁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다. 근데 갑자기 그, 그 말하니까 정치인들도 만약에 옷을 옷, 옷 매무새를 막 이렇게 이상하게 하고 정치인 나왔다 그러면 쟤는 옷도 다른 사람이 옷을 단정하게 안 입고 나오는 거는 별 말 안 하는데 정치인이라던가 하는 사람들이 옷을 단정하게 안 입고 나오고 무슨 힙합이라는 힙합 모자 같은 거 쓰고 나오고 이러면 와, 쟤 좀 정신이 어떻게 됐는가 보다 이렇게 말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율이라는 것은 내 몸가짐이라는 건 내 마음을 같이 나타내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가짐을 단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짓지 않은 악을 예방하는 거죠. 그리고 수호단이라는 거에서 이제 수라는 건 따를 숫자잖아요. 보호함이잖아요. 이거는 아직 짓지 않은 선을 더 짓도록 하는 거예요. 선을 짓도록. 이건 어떻게 하느냐면 이 호는 부처님의 가르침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게 부처님께서 중생을 보호하잖아요. 그 보호하심 그것을 따라서 내가 악은 끊어내고 대신 내가 그 악을 짓지 않는 데다가 뭘 심는 거예요? 선을 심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부처님과 비교했을 때는 선을 많이 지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그 수호하심을 따라서 계속 선을 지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근이라는 것은 안 돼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안 돼, 안 돼도 계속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인 이야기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보통 인 하면 억지로 참는 거 이런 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가 인 얘기할 때 이게 억지로 참는 그런 걸로만 설명된다고 안 했죠. 이 부처님의 법을 하기 위해서는 부처님의 법을 부, 부처님 법을 인해 참아야 되거든요. 이 뭔 소린가 하면 우리가 참을 때 뭘 제일 많이 참아요? 화 참는다 이렇게 하죠. 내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지금 참고 있다. 그러면 내 지금 화를 밖으로는 야! 하고 내지 않았는데 내가 화를 참고 있다 하면 난 지금 화를 내고 내 안에 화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안 내보냈잖아요. 나한테 그대로 아직 화가 그대로 있죠. 하지만 이것을 밖으로 내보내지 않고 내가 화를 내 안에 그냥 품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인이잖아요. 그럼 부처님 법을 내가 이해가 안 돼. 내가 수행도 잘 안 될 것 같아. 그럼 밖으로 내보내고 이 속에다가 안 남겨두고 그냥 밖에다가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둬야 돼요. 내가 불자가, 불자여서 내가 진짜 부처님 법을 따라가고 싶다 그러면 내가 배운 것들, 그런 모든 불법들을 내 속에다 안고 내가 되든 안 되든 해보려고 노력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인인 거예요. 감내하고 내가 그 지니고 감내한다는 뜻이 인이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잠깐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많이는 설명 안 할게요. 우리가 보통 삼법 이 인이 있고, 그죠? 도장인자 쓰는 인이 있고 삼법 인이 있었잖아요. 기억나시나요? 혹시 기억 안 나시면은 시간 때문에 제가 요거는 그럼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근데 요 인은 뭐냐 하면 부처님의 법을 지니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해가 될 때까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부처님, 우리가 여기서 배웠던 모든 부처님 법을 내가 기억을 잘 못하, 못해도 좋고 내가 완전히 실천을 못해도 좋지만 내가 그 중에서 요거는 하리라 하는 게 있으면 뭐 팔정도라던가 아니면은 뭐 아까 했던 사념처라던가 아니면 사무량심, 자비희사라던가 뭔가 나는 부처님 법 중에 요거는 내가 딱 지니고 있다. 아니면 염불도 괜찮고 내가 딱 지니고 이것은 내가 이해되든 안 되든 간에 요거는 내가 지니고 있겠다. 그게 인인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그것이 나한테 이해가 되는 때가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이 수단인데요. 이것은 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까 설명했던 신수심법의 사념처 수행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사념처 수행을 열심히 하는 게 수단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념처 수행을 열심히 하다 보면 사실은 뭐 악이든 선이든 모든 것이 지어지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고 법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삼십칠 조도품에서 열심히, 이게 바깥으로 이건 좀 열심히 하는 거예요. 바깥으로 내 온몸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것은 단단, 유리단, 수호단, 수단 이 네 가지가 있다. 그리고 지금 오늘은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안 하지만 그 뒤에 있던 사여의족인 경우에는 선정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선정을 닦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는 좀 삼십칠 조도품은 세세하게 이야기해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좀 많기는 한데요. 좀 알아들을, 알아들어지나요? 이해는 좀 가시나요? 그래도 오늘은 좀 깨끗하게 필기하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내가 평소에 하도 정신없이 필기를 해가지고. 예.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제가 기도한 피자 한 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공덕의 피자 한 판. <laughs> 오늘 한 수업 중에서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근데 부처님 법이 확실히 효과가 있긴 있나 봐요. 제가 맨 처음에 여러분 뵀을 때 그때 받았던 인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인상보다 뭔가 좀 이렇게 다리미로 좀 다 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마음이 좀 펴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니면 스님이랑 친해져서 그냥 부드럽게 웃어주시는 건가요? 시험 준비는 영평사에서 따로 해주신대요. 그래서 저는 십이월까지만 제가 수업을 하고 일월, 이월은 음, 그 시험을 준비해 주시는 어, 포교사님이 계신다네요. 그분이 오셔서 수업을 하신대요. 예. 어쨌든 우리 이십육일 날 밥 맛있게 먹고
아, 그럼 이십육 일 날이 마지막 종강인가요?
마지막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조금 더 뭔가를 알려, 그러니까 제가 좀 죄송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해본 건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불자님들한테 교리를 가르쳐 본 것 자체가 처음이어가지고 여기 책을 중심으로 해서 쭉 한다고 하기는 했는데 이제 제 입장에서 이제 알려드리다 보니까 저는 불교에 너무 익숙한 사람이잖아요. 그냥 그런 걸 조금 배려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제가 좀 너무 송구합니다.
아니, 좋았습니다.
하지만 시험 준비해 주시는 분이 오시면 또 다시 한번 체계적으로 알려주시면 이제 그게 또 이제 정리를 한번 쫙 하게 되면 훨씬 더 도움 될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십일 기에서는 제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저의 희생양이 되신 거예요. <laughs> 하지만 그 공덕으로, 그 공덕으로 여러분들 모두 이제 부처님 불법 잘 인하셔가지고 다 꽃이 다 피실 거예요. 마음속에.
십일 기에 재수강 해도 됩니까?
아, 당연히 되죠. 안 될 리가 있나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매일 이렇게 오시는 게 제 입장에서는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그죠? 그 매일, 이렇게 매주, 그렇긴 한데 매주 목요일을 빼서 오신다는 게 일도 바쁘시고 한데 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조, 좋으니까 오겠죠.
저는 못해요.
스님 대단하시죠.
저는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는 거고, 오면서 매일, 매일 아유, 오늘은 좀 안 가면 안 되나 이러면서 <laughs> 아, 그런 적은 없습니다. <laughs> 그런 적은 없는데 전 너무 즐겁게 했거든요. 삼십칠 조도품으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삼십칠 조도품은 경전에 엄청 많이 나와요. 읽을 때마다 거의 삼십칠 조도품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실제로 삼십칠 조도품 내용을 알지는 못하거든요. 그리고 설명할 때도 그냥 후루룩 설명을 하고 지나가니까 이게 내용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팔 정도는 쉬운, 우리 팔 정도는 너무 좋아하잖아요. <laughs> 팔 정도는 쉬운데. 예, 마칠까요?
감사합니다. 자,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셔서 법을 설해주신 목사 스님께 반배 올리겠습니다. 모든 불보살님들의 중생을 향한 자비의 서원을 나의 서원으로 삼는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